안녕하십니까. 2020년 10월 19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김봉현 전 스타모빌리티 회장이 야당 유력 정치인이라고 검찰에 진술을 했다. 이게 바로 김봉현 전 회장의 그 자필 입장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관련 수사팀 이런 사람들한테 지금 이제 기자들이 계속해서 질문을 해보니까, 질문하고 사실관계를 확인을 해보니까 이 야당 유력 정치인한테 돈을 줬다라고 한 것은 김봉현 전 회장의 진술이 아니고, 김봉현 전 회장은 그런 진술을 검찰에 한 적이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진술 또 이 수사는 이종필 라임 부사장의 진술에 의해서 지금 야당 정치인에 대해서 수사 중이다. 이게 검찰의 그 확인 코멘트입니다. 그렇게 따지면 김봉현 전 회장이라는 사람은요, 라임 자산운용의 대표도 아니고 뭐 부사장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다만 전주일 뿐입니다. 돈을 댄 주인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전주라는 것이고, 어찌 보면 뭐 실질적인 오너나 뭐 이런 거지, 그 라임 자산운용에 대해서 아무런 그 직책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종필 부사장 뭐 이런 사람들이 실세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종필 부사장이 작년 라임 사태 때 여러 그 뭐 검찰의 추적을 피해서 도주하고 있다가 올해 4월 달에 체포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진술을 했다는 것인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까지는 김봉현 전 회장이라는 사람이 자필 입장문이라는 걸 10월 16일 날 발표를 했고요. 그거에 따라서 법무부가 감찰팀을 투입해서 감찰을 했습니다. 근데 이 감찰도 참 황당한 것이 김봉현이라는 사람만 세 번 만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16, 17, 18 이렇게 사흘간 서둘러서 김봉현만 세 번을 만나고 김봉현 말이 이런 게 있었다. 아, 그런데 검찰 니네 잘못했지. 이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아니, 김봉현 씨라는 사람이야 당연히 자기가 자필 입장문을 냈는데 법무부 감찰팀이 들이닥치면 자필 입장문대로 앵무새처럼 읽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바로 그걸 빌미로 해서 자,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제 공격하는 입장문을 또 발표를 한 적이 있었죠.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윤 총장이 반격을 했고요. 중상모략이라고 반격을 했고, 또 그거에 따라서 이제 민주당은 야, 이러니까 공수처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나서 강기정 전 수석은 야당 정치인이 나왔다고 하니까 처음에는 자기 이름이 거론되니까 그 질라진 사기꾼이다, 김봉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다가 이제 야당 유력 정치인이 나왔다고 하니까 나왔고 뭐 그걸 검찰에서 수사를 안 했다 그러니까 이게 검찰 게이트다.
응? 김봉현 전 회장은 뭐 사기 뭐 이런 게 아니고 이게 검찰의 조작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입장을 바꿔서 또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일련의 흐름의 맨 시발은 김봉현 전 회장의 자필 입장문이라는 거였는데 그 입장문의 결정적인 부분이 사실과 다르다. 이게 지금 나온 겁니다. 제가 오늘 아침에도 팩트 체크를 해드렸습니다만은 그때는 이 야당 유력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익명으로만 나와 있었기 때문에, 물론 지금도 보면 그 김봉현 전 회장의 자필 입장문에 봐도 황교안 전 대표의 최측근이라고만 되어 있지 구체적으로 누구라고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의문을 제기했었죠, 그동안에. 왜 이게 실명 육하원칙에 전혀 맞지 않는 이런 그걸 폭로라고 했을까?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보니까 자기 일이 아니었던 겁니다. 자기가 진술한 게 아니었으니까 뭔지 잘 몰랐던 것이죠. 그냥 얼핏 얘기만 들었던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하여튼 듭니다. 근데 이제 기자들이 쭉 여기저기 수사팀한테 질문을 해보고 한 결과 이종필 라임 부사장이 야당 유력 정치인 이런 진술을 했다는 건데, 유력 정치인도 아니고 그냥 유력 정치인, 야당 정치인이라고 했다는 건데, 우리은행장에 대한 로비 명목으로 우리은행장하고 동문인 검사장 출신 변호사를 로비 창구로 활용했다. 이 돈은 라임의 또 다른 몸통, 이 사람도 아마 전주인 모양입니다. 무슨 부동산 시행사 메트로폴리탄이라는 걸 하고 있다는데, 김영웅 씨, 이 사람 지금 수배 중입니다. 이 사람이 마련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누구냐? 검사장 출신 야당 정치인. 그래서 봤더니 윤갑근 전 대구 고검장이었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이 사람이 유력 정치인이 됐습니다. 황교안 전 대표의 최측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글쎄요, 뭐 지난 총선에서 윤갑근 전 대구 고검장이 청주에 공천을 받았습니다. 정우택 의원 전 의원 지역에 공천을 받고 정우택 전 의원은 그 옆 지역구로 옮겼죠. 그래서 둘 다 낙선했습니다. 아니, 총선에 한번 출마했다가 낙선한 사람이 갑자기 유력 정치인이 됐습니다. 총선에 낙선을 하면요, 그거 뭐 흔히 기자들, 정치부 기자들 표현으로 정치인도 아닙니다. 그냥 출마자 뭐 이런 정도로 하고, 그 사람에 대해서 뭐 유력자는커녕 야당 정치인으로 쳐주지도 않습니다. 그런데도 김봉현 전 회장의 어찌 보면 김봉현 전 회장은 뭐 거짓 진술을 한 거나 마찬가지죠. 남의 얘기 갖다가 했으니까. 그런데 갑자기 졸지에 윤갑근 전 고검장이 유력 정치인이 됐다. 이것도 참 코미디 같은 얘기다. 이런 얘기고요. 그래서 서울 남부지검에서는 이 윤갑근 전 고검장, 그 다음에 이종필 라임 부사장, 이 사람은 4월달에 체포됐으니까 이 사람들에 대해서 통신영장, 계좌추적영장 이런 거를 발부를 받아서 계속해서 수사를 벌이고 있었고, 이 수사 보고도 당시에는 송삼현 남부지검장이었습니다. 송삼현 남부지검장은 그 7월달에 퇴임을 해서 지금 변호사니까. 그런데 송삼현 남부지검장이 윤석열 검찰총장한테 보고까지 다 마쳤다. 그러니까 보고도 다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계좌 추적 이런 걸 해가면서 여전히 수사 중이고, 그러면 이 수사가 지지부진해지고 지금까지 계속 끌려오게 된 이유는 무엇이냐? 그 이유 원인 중에 하나는 오히려 추미애 장관의 7월, 8월 검찰 인사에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건 또 무슨 얘기냐면 7월달, 8월달에 인사를 했습니다. 검사장급 인사했죠. 그리고 그 밑에 중간검사급, 그 다음에 일반 검사 인사를 다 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수사를 지휘하고 있던 송삼현 남부지검장이 옷을 벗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부지검장에서 퇴임을 한 것이죠. 그러면 그때 윤석열 검찰총장은 이 라임 자산운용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벌이고 있는 남부지검 수사라인을 유임시켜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한테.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패싱으로 인사를 했던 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남부지검의 이정환 2차장 검사, 그 다음에 조상원 형사 6부장, 이렇게 두 사람은 라임 자산운용 사건을 수사 중이기 때문에 유임시켜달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런 윤석열 검찰총장의 건의를 다 받아들이지 않고 그대로 전부 날려버렸습니다. 이른바 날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 다 옷 벗었습니다. 그러니까 남부지검에서 라임 자산운용 그 수사하던 지검장, 차장검사, 부장검사 다 그 인사이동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수사는 결국 밑에 수사검사들인데 수사검사도 뭐 제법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동안 몇 개월, 4, 5, 6, 7, 4개월 정도 수사해온 거 다른 사람이 전부 다 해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수사가 지지부진 지연될 수밖에 없었겠죠. 이 수사 지연의 책임은 추미애 법무부 장관한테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오히려 지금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나무라는 사태가 생겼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자, 제가 보건대, 자, 우선 그 야당 정치인 뭐 이런 진술을 한 사람은 김봉현이 아니라 이종필이었다. 그러니까 김봉현 전 회장이 자기가 진술했는데 뭐 윤석열 사단이 뭐 묵살하고 어쩌고 그건 다 거짓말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법무부가 감찰을 해서 윤석열 검찰총장을 공격했던 내용의 뼈대, 이것도 다 사실과 다른 얘기가 돼버리고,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 싹이 이게 아니었으니까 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뭐 보고가 수사 지휘를 제대로 안 했다? 이것도 결국은 다 사실과 다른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거기다가 이 수사가 지지부진해지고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이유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한테 있다. 이런 게 오히려 더 유력하고 설득력이 있는 얘기가 돼버렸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어제 법무부가 발표해서 윤석열 검찰총장과 갈등의 불씨가 된 그 이른바 법무부의 감찰 결과와 입장문이라는 것은 완전히 상황을 잘못 짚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지금 서로 이게 갈등이 생기고 여권 내에 이리저리 분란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참으로 황당한 일이다. 그러니까 사실과 다른 걸 근거로 해서 남을 공격하는 사태, 이런 걸 바로잡는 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는요, 지금 검찰은 뭐 검찰이 아니죠. 법무부죠. 뭐 사실상 법무부. 근데 물론 이것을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렇게 공격하는 여러 가지 뼈대를 만들어주는 사람들이 바로 지금 법무부에 있는 검사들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법무부에 있는 검사들과 추미애 법무부 장관의 지휘를 받는 법무부에 있는 검사들이 윤석열 검찰총장을 공격하고 있는 이런 사태가 되고 있다. 참 안타까운 현실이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에 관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특검밖에 더 있냐. 왜냐하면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임명한 뭐 특임검사나 예를 들어서 이런 수사팀이 이 사건을 수사한다고 하면 이 사건의 본질에 관해서는 눈 감고 오히려 윤석열 검찰총장을 공격하는 데만 골몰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수사 결과를 발표했다? 그러면 이제 뭐 또 한 번, 물론 윤석열 검찰총장 뭐 별다른 힘도 없지만 여하튼 본인이 억울하게 누명을 쓴다면 강력하게 저항을 하겠죠. 그래서 저항하는데 문제는 팩트는 윤석열 검찰총장에 오히려 더 많다 하는 관점에서 본다면 그때도 이제 그야말로 그 마구잡이로 공격을 하는 추미애 법무부 장관 사단과 윤석열 검찰총장, 뭐 윤석열 검찰총장은 뭐 거의 지금 저 나홀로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뭐 자기 사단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지금 다 한직에 쫓겨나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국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윤석열 검찰총장의 주장이 훨씬 더 팩트가 맞고 사리에 그리고 객관적인 사실에 맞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저는 싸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검찰 내에서는 싸움이 안 되지만 국민들의 시각과 이런 거를 한꺼번에 엮어서 본다면 충분히 저는 싸움이 될 수 있다고 보고요. 그러니까 이 사태는 특검으로 넘어가야 하는데 지금 현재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다. 그래서 이 상황은 조금 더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